에게 멋진 또 공연으로 인사를 한번 드린다고 하니까는요. 네, 한번 자 만나보도록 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민품바 함께합니다.
아헤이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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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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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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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고 빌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뺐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짜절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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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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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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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고 빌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뺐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뒤지지도 않고 또 와서 품바 그놈 진짜 정말 너무 엄청 허벌나게 뻔뻔하게 지랄맞게 억수로 자리 흔다. 아따 품바 그놈 진짜 정말 너무 엄청 허벌나게 뻔뻔하게 지랄맞게 자리 하구나. 차렷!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젖은 처지지 말라고 받들어 쳐 올려주고, 남자 온열에 붕알 쳐지지 말라고 바늘로 받들어 쳐 올려주고, 머리는 건방을 떨지언정 겸손한 척 이쁘게 차렷 경례. 아, 여기는 어디냐? 오늘 개업집, 저희 잘 아는 우리 회장님 개업집에 와가지고 예, 공연도 하고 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저기 보면 나오죠? 예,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 당구대 통철반 삼겹살집, 자, 서민갑부 191회에 출연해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얻어가지고 예, 불판이 그냥 당구대만 하다 해서 이름이 당구대 통철판 삼겹살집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대구에 오시거든, 또 대구에 계신 분들, 청도에 계신 분들, 저기 저 냉천 유원지를 치시면 명품 먹거리 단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 보면은 당구대 통철판 삼겹살집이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삼겹살 정말 쌉니다. 보통 1인분 150g에 14,000원, 15,000원 하는데 여기는 예, 100g에, 아니 150g에 10,000원입니다. 4인 가족이 한 근 600g이면 4만원이면 배불리 드실 수 있는, 배 터지게 드실 수 있는 곳이 바로 가족적인 분위기와 함께 당구대 철판구이가 되겠사오니, 자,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 대구에 계신 분들, 구미에 계신 분들, 청도에 계신 분들 꼭 한번 찾아주시길 바라면서 감사 말씀드리면서, 좌우간 춘향이는 여자의 길을 대변했고 남자는 놀부같이 살아야 돼요. 그러게 즐거운 마음으로 꼭 한번 들려주시길 바라면서 품박의 놀부, 품박의 마왕 최민희가 한번 내려가는데 대장군방 벌목고 삼살방에 240 오구방에 집을 짓고 불난 집 부채지에 호박에다 말뚝 박고 길 가는 과객 양반 재울 뜻이 붙들어다 해가 지면 떼어줬고 초라니 보면 낱낱이 거사 보면 소구도죠. 의원 보면 짐도 적지 양반 보면 관을 찍고 다 큰 큰애기는 겁탈 수절 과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빨리고 똥 싸는 놈 주저앉히고 제주병에는 오줌 싸고 소주병에는 비상 놓고 새망금 변자 끊고 새가 보면 땀 떼끼고 안중뱅이는 택견 곱사뱅이는 되집어 놓고 봉사하는 동치로고 애된 부인은 발로 차버렸다네. 길가에는 허방 놓고 옮기 전에 발 달리고 비단 전에 물총 쏘고 기생집에 물총 쏘고 이런 놈이 삼강을 알것이오 오리를 알것이오. 예, 여기 있는 빌어먹을 거렁뱅이가 세속 오기를 알겠어 논어 맹자 준어 사서 삼경을 알겠어. 그래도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 드시라고 이렇게 개업집 와서 인사도 드리고 공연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 저 노래 한 곡 주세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당구대 통철반에서 나와? 예, 그냥 누르면 되겠습니다. 예. 자, 오케이 오케이. 1-3. 예, 1-3. 오케이, 갑시다. 네가 왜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가 걱정도 했는데 뭐하는데 여기서 뭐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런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심해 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이런 걸 사랑이 아냐. 너는 남자 싫다니 술을 못한다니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넌 왜 혀 갖고 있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심해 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이고, 이거 외운이라고 뒤지는 줄 알았네. 제가 지금까지 노래 배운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노래 1위가 아모르 파티. 네, 그것도 아주 박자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려웠던 노래가 이 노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세 번째가 한잔해. 네 번째가 My Way. 그 외에는 그거 한 시간이면 다 해버려요. 근데 아모르 파티는 3개월 만에 터득했고 이 노래는 지금 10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막연합니다. 네, 지금도 막 박자도 반박자씩 놓치고 환장해서. 그래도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들 즐거운 대로 모시는 날. 자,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 자, 최민품바가 말씀드리고 당구대 불판이, 당구대가 지금 한 30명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당구대. 자, 대구에 계신 분, 경도에 계신 분, 자, 당구대 통철판 삼겹살집 오시면은 가격이 쌉니다. 자, 삼겹살 150g에 14,000원씩인데 여기는 150g에 10,000원입니다. 10,000원. 4인 가족 한 근 600g이면 4만원이면 배불리 드실 수 있는 거. 그리고 애들이 좋아하는데 가스불도 아니고 연탄불도 아니고 장작불. 저 쌍에 있는 저 한번 보여주세요. 저 장작불 보이시죠? 저걸로 불을 떼가지고 삼겹살을 구워드리기 때문에 아주 맛이 특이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또, 자, 뒤에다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불을 아주 이만한 집채만한 불이 막 활활 타오르는데 그 잡냄새를 싹 없애 거기에 또 삼겹살의 비법이 있습니다. 예, 꼭 한번 오시면은, 예, 여러분들 고맙겠습니다. 저희는 여기 요 보이시죠? 우와, 보이시죠? 자, 유튜브 시청자님, 저게 바로 대한민국 최초로 전무후무 유일무이 영어로 only one, 자, 불쇼를 함께 해드리는 삼겹살 반구대 철판 삼겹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소개도 해 올려드리고 저희들이 또 주말마다 여기를 또 들리고 있으니까 부산 우리 각설이 품바니 김삼식 단장님과 함께 인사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찾아주시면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밑으로 또 전화번호가 쫙 나가고 있죠? 우리 시청자님 전화 주시면은 제가 특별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구광역시, 예, 여러분들 냉천유원지 명품 먹거리 타운에 자리 잡고 있는 반구대 통철판 삼겹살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빙아리 잡는 데는 도끼가 대빠, 고래를 잡는 데는 바늘이 대빠, 뛰고 난 놈은 장돌로 찍어라. 범없는 여시 범없는 산중엔 여시놈이 대빠, 법없는 산중에 간 호랑이가, 아니 잘못 다시 헷갈려. 끝나가지고 다시 시작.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독님 편집해 주세요. 예, 다시 가겠습니다. 아, 다시 실수할 수 있지 형. 뒤에서 쪽팔리게. 아, 죄송합니다. 감독님 편집해 주세요. 빙아리 잡는 데는 도끼가 대빠, 고래를 잡는 데는 바늘이 대빠, 뛰고 오단 놈은 장돌로 찍어라. 범없는 산중엔 여시놈이 대빠, 고래 없는 바다에는 갈치가 대빠, 뛰고 난 놈은 장돌로 찍어라. 호래비 동네는 과부가 대빠, 저녀 동네는 종각이 대빠, 뛰고 난 놈은 날개를 찍어라. 품바가 정말 잘하니. 저 박수 치신 분들은 올 한 해 어디 가서 바람 펴도 걸리지 말고 바람 잘 피시시오. 그리고 박수 안 친 남자들 바람 필 때다 마누라한테 걸려가고 뒤져버려 이 새끼들 아주.
그리고 저 뒤에 가시다가 박수 치신 사모님 보지마 보지마. 박수 치신 사모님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셔요. 예예. 그리고 어디 가서 자빠져도 고추밭에만 자빠지고 넘어지더라도 까지밭에만 넘어지고 앞으로는 덧도 말고 덜도 말고 500번 이상씩만 임신하십시오. 박수한 채로 확 이혼이나 당해버려라. 아이고 내 열받는데 뭔 소리를 못하지. 지금 가슴에 한이 맺혀갖고 지금 온열에 한이 맺혀갖고 지금 아주 그냥 가슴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네. 그렇다 웃자간 얘기인지 아시죠? 바로바로 이게 연극의 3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무체, 소설 구성의 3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도 할 줄 압니다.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최민희 여러분들 노래 한 곡 보내. 뭔 노래를 할까요? 뭔 노래로? 응? 군산항아죠. 군산항아. 군산항아 있습니다. 군산항아. 군산항아 하나 보내드리고 혹시 또 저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은 예, 전화로 주세요. 예, 밑에 전화번호 쫙 나가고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laughs> 한 곡씩 수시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비웃지 마세요, 감독님. <laughs> 그래도 있어도 없는 것처럼 없어도 있는 것처럼. 자, 갑시다. 자, 군산항아에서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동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맘 들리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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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무릎 아파. 이거 안 했네. 어쨌든 무릎이 아프더라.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맘 들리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맘 들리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따라 엄청 덥네. 비가 올란가. 아래. 자, 어쨌든 간에 우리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께 좋은 식당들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 공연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시간 되시라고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우리 그지들도 아무래도 인사는 해야지, 인사. 여기 있는 사람들 우리 그지를 막 그냥 진짜 막 먹을 게 없어 그지를 한 줄 알아요. 우리도 공부 많이 해요. 아이고 그냥 어간디. 아이고 참말로. 대한민국에서 15개국으로 인사할 줄 아는 사람 대학 교수도 못해. 서울대 교수들, 연세대 교수들, 의사들, 아이고 개코나 뭐. 근데 우리는 해. <clears throat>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Welcome to 전국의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시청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대구, 청도, 그리고 양산에 계신 분들, 자 여기 냉천유원지 오시면은 당구대 통천탄 삼겹살집 꼭 한번 찾아주시고, 그리고 밑으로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으니까 전화 한 통 주시면은 저희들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와.
谢谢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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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후진다오자청 시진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불 붙었다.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川崎、長崎、下関、아베 새끼, 진짜 나쁜 새끼, 다봉주스, 하니발 페스티벌 퍼드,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치뽕, 짬뽕, 콩까이, 팍까이, 페트라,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AC 밀란, 인터 밀란, 치즈, 그리스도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리도나, 첼도나, 마라도나, 똥포겐, 아르헨티나, 멤버 오케이, 운동한 놈, 베베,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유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따, 방가방가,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는 무지하겠어, 벤츠, 아우디, BMW, 폭스바겐 made in Germany, 독일 and 네이션틀 오렌지 군단 2002 월드컵 4강 히딩크는 네덜란드 THANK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자, 봐봐. 배운 사람은 박수 치게 돼 있어 지금. 저 뭔 소리냐 뭘 저런 에라이. 저 동네는 무슨 놈의 동네가 무슨 일꼬라미 동네야. 저 박수 칠지도 모르고 계속 인상만 빡빡 쓰고 있고. 아이고 옛말에 똥은 똥끼리 몰려다니고 오줌은 오줌끼리 엮고 다니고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 인물이 인물 알아보고 개눈에는 똥만 보이고 부처님은 부처님만 보인다 해서 여러분들 항상 배움 있으신 분들은 배움 있게 행동을 하지. 어떤 노래로 거기 노래 한번 주세요. 예. 예, 줄여. 예. 거기 저 노래 한 곡 주세요. 예, 노래 좀 줄여주시고. 예. 거기 저 노래 한 곡 주세요. 저 곰배령 있습니다. 1-2로 들어가세요. 곰배령. 자, 우리.
말해요, 이거 찍고지.
자, 서울에 계신 우리 팬 이모님께 보내드리는 노래입니다. 곰배령 갑니다.
아따, 이리 오라, 진짜. 어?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하늘에 닿는다. 전봉산 산새들도 쉬어간 곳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여인의 속치마 같은 능선을 허리에 감고 동작꽃 물봉송이 곱게도 피는 날 사랑님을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고개 곰배령아. 서세요, 서세요. 오늘은 우리 아주 친한 절친이신 우리 회장님께서 서민갑부 191회 출연하신 우리 회장님께서 저희가 또 연문 저희 도와드린 차원에서 김상식 부산 품바님과 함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강구대 삼겹살. 자, 꾸불꾸불 산을 넘으면 하루가 다간다. 천봉산나무 나그네도 길을 멈추며 곰배령의 구름 밑에 가까이 없이 떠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감고 산딸기 무릎꽃이 곱게도 피는 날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 고개 곰배령아. 아이고 그런 소리 마시오. 아이고 사람을 몰라 그냥 지나가 그냥 지나가. 뭐? 뭐 그지가 뭐 노래를 그런 대로 하네. 아이고 요 정도면 A급이지 뭐 그냥 그냥이야. 예를 들어 솔직히 까놓고 임영웅이니 뭐 김호중이 뭐 나주태 뭐 인기 가수들 박상철 가수님 뭐 다 데리고 가 이렇게 못해요. 그냥 노래만 하지. 우리는 좀 더 홀라당 보고 난리 병병 지랄 거요. 그 사람들은 노래만 해 노래만 해. 우리는 별거 다 보여줘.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거지라고 무시하지 말고 항상 있어도 없는 것처럼 없어도 있는 것처럼. 참 지금 what time is it now? 뭔 영어를 알아야지. 몇 시냐고 물어보잖아. What time is it now?
조금 있어. 아, 또 신경 많이 쓰네. 내가 알아서 할게.
몇 분이냐고 물어봐.
다 돼간다고.
그럼. 어쨌든 간에 자.